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지윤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인데요. 지수가 아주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필 또 이럴 때 아주 재수없게 또 상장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요거 잠깐 먼저 소개하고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던 기업인데요. 따상에 성공하냐, 따따상에 성공하냐 했는데 따상에 성공을 못했습니다. 따상까지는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따상을 성공 못하고 그냥 바로 밀려 내려가봤어요. 그래서 최고가 22만 2,500원에 시작을 해서 그냥 바로 끝내 쭉 내려가서 지금 15만 5천 원까지 현재 내려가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제가 이거 따상에 성공하면, 그러니까 아침에 상한가 잔량이 있으면 팔지 말고 기다리고 따따상이 가능하니까 상한가 잔량이 없으면, 상한가가 무너지면 바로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냥 상한가에 가지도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냥 바로 매도해야죠. 그래서 바로 매도하신 분들은 100% 이상, 100% 이상 수익이 났을 거고, 자, 지금은 이제 50% 정도 수익이고요. 바로 그때 매도 쳤으면 100% 수익 정도는 좀 가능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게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텐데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장이 지금 코스피가 폭락을 하고 있고, 현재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어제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가 지금 막 급락을 했죠. 그러니까 테슬라 급락하면 우리나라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별로 안 좋은데, 그러니까 2차 전지 시세가 별로 안 좋고 미국 증시 급락하고 기술주도 급락하고 우리 증시 급락하고 있는데, 이게 또 관련 기업이니까 또 상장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만약에 지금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급등한 시기에 지금 상장을 했다 그러면 따상이 아니라 따따상도 지금 가능했을 텐데, 지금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시기에 지금 상장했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좀 씁쓸한 기사입니다. 이거 지금 따상이 성공하면 요 직원들이 1인당 20억을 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줬는데, 지금 이게 지금 거의 주가가 이만큼 떨어져 갖고 20억 벌고 퇴사하겠다라고, 퇴사를 몇 명이나 하나 이 걱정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면서 퇴사하는 사람이 한 명도 <laughs> 없을 것이다 이런 기사까지 나온 거 보니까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좀 안타깝습니다. 일단 의견 제 얘기대로 했으면 바로 100% 정도는 수익이 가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어라고 하면 따상하고 따따상이 보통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상한가 풀리면 바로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쳐다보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보호예수 물량이 계속 풀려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근데 오늘 첫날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내일 한번 장이 조금 괜찮다 그러면 단기적인 시세 파동은 나올 수 있겠지만 아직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이 지금 이렇게 이제 음봉 하나 떨어지고 계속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당분간 조금 선수들 영역으로 좀 남겨두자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일단 코스피 급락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 삼성전자 그리고 그래서 8만원 초반으로 다시 떨어졌고요. 그래서 코스피 급락한 이유하고 삼성전자 그리고 오늘의 조금 지금 볼만한 관심 종목, 볼만한 종목, 오늘의 한번 볼만한 종목, 그래서 솔루스첨단소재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자, 어제 지금 고용 쇼크가 나왔습니다. 고용 지표가 안 좋아갖고, 자, 그래도 경제 정상화 기대감 때문에 일단 다우 산업은 좀 올라줬어요. 다우, 또 떨어졌는데 거의 조금 약간 약보합, 거의 잘 버텨줬습니다. 근데 기술주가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세금 정책 우려 때문에 기술주들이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주들, 기술주 대형주들이 지금 많이 빠지면서 지금 나스닥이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2.5% 정도 하락을 했어요. 페이스북이 4.4%, 넷플릭스가 3.4%, 즉 테슬라가 중요하죠. 테슬라가 6.4% 떨어지면서 우리나라 기술주들도 같이 지금 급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플이나 알파벳은 2.6% 정도 지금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자, 한번 이거 종합지수 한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3,200원 지금 현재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제 분위기 좋았는데 지금 3,250 해갖고 10포인트 정도만 더 올라가면 역사상 신고가 나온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미국 증시가 받쳐주지 않으면서 지금 밀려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3,200이고요. 자, 개인들이 3조. 개인들이 현재 지금 3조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너무너무 많이 팔고 있어요. 지금 1조 8천억, 기관이 1조 2천억, 1조 3천억 정도 현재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물량을 개인 투자자가 온전히 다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그냥 받쳐놓고 개인들이 받쳐놓고 지금 계속 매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하고 기관은 그냥 매도만 치는 거야. 받쳐주는 것도 없이. 지금 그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내일 미국 증시가 한번 떨어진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개파락 출발했다가 반등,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 나올 여지는 있으니까 오늘 하루 차라리 떨어질 때 좀 시원하게 떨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보면 외국인 1조 8천억, 현재 기관 쪽에 매도를 많이 하는데 특히 금융투자 쪽에 다 매도를 하고 있네요. 자, 투신도 오랜만에 매도를 하고 있고 연기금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930억. 근데 다행인 게, 자, 이렇게 증시 떨어지고 있는데 뭐 1,000억, 2천억 단위로 매도한 게 아니고요. 아직 930억이니까 지금 뭐 상당히 조금 양호하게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기금이 조금 매도하는 거를 조금 조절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기계적으로 매도를 했는데 지금 조금 조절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 오늘이나 내일 정도 하루만 견뎌낸다 그러면 얼추 조금 급락하는 걸 좀 마무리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요번 오늘 급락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지수가 3,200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큰 무리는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라리 오늘 빠질 때 시원하게 빠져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 오늘 지금 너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들 지금 집중적인 매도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더 빠지게 된다 그러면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하루 정도만 더 견디어낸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약간 주춤, 하락은 좀 멈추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3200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좀 보면 야, 안타깝습니다. 여기 바로 요 꼭지 하나 놔두고 윗고 지금 다시 밀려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거 오늘 미국 증시만 받쳐주면 요거 오늘 뚫고 간다라고 했는데 지금 그러지 못해서 지금 오히려 좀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거 다시 회복하려 그러면 조금 며칠은 있어야 되지, 방향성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지수 전체적으로 조금 그래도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고점에서 현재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박스권 지수가 상단을 향해 가고 있죠. 상단을 뚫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현재 보면은 삼성전자가 안 가고 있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지수가 지금 올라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반기에 만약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터닝을 해준다 그러면 자, 요 지수, 예, 증권사 전망대로 요거 뚫고 3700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자, 문제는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언제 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한번 삼성전자 한번 지금 오늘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1월에서 4월까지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삼성전자입니다. 무려 18조 4천억. 와, 대단합니다. 2위가 삼성전자 우선주인데요. 3조 4천억. 와, 정말 엄청납니다. 3위가 조금 희한하긴 해요. 3위가 현대모비스를 3위로 매수했네요. 2조 5천억 정도 매수했는데, 요건 좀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더 많이 매수할 줄 알았는데 현대모비스를 훨씬, 훨씬 더 많이 매수를 했네요. 자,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 주식수 지금 6억 500만 주랍니다. 6억 533만 주. 6억. 야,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지분이 무려 10%까지 늘어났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연기금보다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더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국민 삼성전자 주주가 될 판인데 소액 주주가 얼마 전에 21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더 늘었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진짜 국민주이긴 한데 <laughs> 지금 CEO가 지금 구치소에 있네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 이거 어쨌거나 좀 올라가줘야 되는데, 자, 증권사에서 어떤 전망을 하고 있는지, 정말 올라가는지, 하반기 정말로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게 상당히 궁금할 텐데요. 일단 1월 11일 날 삼성전자가 96,800원 딱 찍었죠. 아, 고점 정말 찍었습니다. 너무 좋아. 여기 계속 올라가면서 야, 이거 10만 원 바로 찍고 가는 거 아니냐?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많이 올라갔는데 96,800원 찍고 밀려 내려가고, 이때 코스피 지수가 3,266. 일단 요날 찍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코스피하고 같이 역사상 신고가를 찍었는데 이후에 떨어졌죠. 1월 11일 날 딱 찍고 윗꼬리 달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종합지수는 이렇게 올라가고 삼성전자는 이렇게 내려가서 8만 지금 1,000원, 8만 2,000원 되고 있고, 종합지수는 여기 내려왔다가 3,000까지 내려왔다가 3,200까지 다시 지금 올라가지고 있죠. 삼성전자 못 올라가고 있는데 시가총액 1위 대장기업이 못 올라가고 있는데 종합지수가 지금 올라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서 삼성전자가 터닝을 해준다 그러면 이 3200에서 지금 오늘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계속 지금 횡보라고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이니까요. 요게 뚫고 상단을 뚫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문제는 요 삼성전자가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죠. 요거 반등 나와주면 지수 안 꺾이고 다시 올라갈 수 있고, 오늘 개인들이 3조 매수하고 있는데 요거는 또 절호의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언제 올라가느냐? 증권사 삼성전자 근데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면 안 맞는 게 많이 있죠. 안 맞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게 안 맞나 이렇게 싶은데 삼성전자는 좀 잘 맞아요. 왜냐하면 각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담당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다 비교해서 맞춰봐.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요. 그 리포트가 비슷하고 거의 그 리포트대로 거의 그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것만 달라붙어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거의 비슷하게 리포트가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냐 하면은 2분기에 지금 2분기부터 지금 1분기 지났죠? 2분기부터 원가 구조가 지금 개선되고 평택 2공장이 지금 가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힘입어서 매출이 지금 개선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2분기 이제 반도체 부분입니다. 다른 거 다 빼고 반도체 부분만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83% 증가할 예정이고요. 6조 2천억 정도 지금 매출이 영업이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4분기에는 8조 8천억 늘어나죠. 점점 계속 늘어납니다. 2분기, 1분기 늘어나고 2분기 늘어나고 4분기에 훨씬 늘어납니다. 반도체 부분만. 그러니까 주가가 안 올라갈래요? 안 올라갈 수가 없죠. 지난해 대비 2.3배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3년 만에 최대 실적을 지금 기록할 예정입니다. 하반기에. 그러니까 2분, 지금 그래서 증권사 전망이 2분기는 조금 어렵다. 2분기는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고, 이게 지수가 떨어져서 조정이, 지수나 종목이 떨어져서 조정이 나오면 여기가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지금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요게 요때 분위기 2분기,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2분기부터 터닝을 하니까 매출이 나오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터닝해서 올라가면 지수도 다 같이 이거 뚫고 3,700으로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언제 올라가냐? 2분기부터 매출 나올 때 올라간다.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이렇게 크게 늘어나는데 주가가 안 올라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올라간다라고 보고 지금은 증권사들이 지금 리포트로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 주가를 보면 신한금융투자에서 12만 원, 미래에셋증권에서 11만 3천 원, 유진투자증권이나 DB금융투자, 뭐 IBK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11만 원. 자, 8만 원, 지금 8만 2천 원이니까 11만 원까지만 올라간다고. 아니면 96,800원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10만 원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코스피 지수가 3,500선까지 가는 거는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삼성전자가 터닝을 해야 되는데, 자, 8만 원 초반에서 떨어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 하반기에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좀 예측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삼성전자 임직원들이 자사주를 좀 매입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노문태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사장이라든가 최윤호 지금 경영지원실장, 그리고 김남기 대표이사 부회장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삼성전자 자사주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만 원 초반에 83,000원, 뭐 81,000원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요분들이 아마 이 하반기에는 이 사람들이 회사 사장 잘 알겠죠. 잘 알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손해날 가격에 사는 게 아니겠죠. 8만 원 초반이면 정말 좋은 가격이다 생각하고 아마 지금 자기들도 자기 돈 가지고 자기 월급 가지고 현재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만약에 10만 원, 11만 원 간다 그러면 이분들도 전부 수익이고 우리도 수익이고 아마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분들이 매수를 해서 아마 좀 8만 원 초반은 좀 기대할 가격이 아닌가, 저가 타이밍이 아닌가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들 손실 많이 나서 조금 어려울 텐데 여러분들 삼성전자 한 주 무료로 박는 방법을 제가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받을 수는 없고요. 자, 요게 뭐냐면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닌데 좀 우습게로 좀 하는 겁니다. 자, KTB 증권의 이 계좌를 개설하고, 자, 요거 롯데카드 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롯데카드 요 종류의 롯데카드를 가지고 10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삼성전자 한 주를 준답니다. 그러니까 KTB 증권 계좌 개설하고 여기 요 롯데카드 갖고 있는 분들, 요거 5가지 종류인데 요 갖고 있는 분들이 10만 원 뭐 결제하는 거야. 뭐 밥 먹고 하거나 뭐 아니면 뭐 물건 사서 여기 10만 원 결제하면 삼성전자 한 주를 준다고 합니다. 10만 원 결제하는데 10만 원 결제해 쓴 물건 자기가 살 때 어차피 쓰는 거니까 쓰고 그러니까 하면은 삼성전자 한 주 8만 원짜리 하나 준다는 거죠. 8만 원. 이거 진짜 남는 장사죠. 그러니까 자, 혹시 요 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니면 신규 발급을 받아도 괜찮습니다. KTB 증권을 같이 계좌 개설을 하고 요거를 10만 원 쓰십시오. 그러면 요거 한 주를 준다고 하니까 8만 원이니까 남는 장사다. 요거 한번 지금 쉬어가는 코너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좀 볼만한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솔루스첨단소재 요거 한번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두산그룹이 얼마 전에 유동성 위기를 겪으면서 알짜 기업들 다 팔았죠. 두산 솔루스가 있었죠. 요거 알짜다. 두산그룹의 알짜다라고 했는데 이거 절대 팔면 안 된다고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팔았죠. 팔았습니다. 그래갖고 이름 바뀐 게 뭐냐면 솔루스 첨단 소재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모펀드가 샀죠. 진대제 장관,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이 이끄는 펀드에 지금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6천억에 지금 팔았다고 하는데요. 요게 지금 현재 조금 기대되는 기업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요 동박 공장이 작년 4분기에 처음으로 지금 가동을 했대요. 그 가동을 했으니까 아직 이윤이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하반기부터 이익이 정상화되고, 이익이 지금 정상화되고 내년부터 이익이 창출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이 이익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영업이 실적이 안 잡히니까 주가가 지금 상당히 낮겠죠. 자, 현재 이 기업이 시가총액 1조 5천억인데요. OLED 소재 사업 부분이 기업 가치가 1조, 그리고 이 동박 사업 부분이 5천억 정도로 잡고 있는데, 요게 동박 사업이 지금 이게 큰 사업이죠. 2차 전지 이게 큰 사업인데 계속 큰 사업이에요. 그래서 요 기업 자체 내에서 지금 매출 2조까지 노린다고 하는데 지금보다 한 10배 정도 늘린다고 하는데, 실제로 요게 사업이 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현재 요거에서 1조 5천억인데 요게 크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관련 기업 대비 상당히 지금 저평가돼 있다고 배터리 관련 애널리스트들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일진 머터리라든가 SKC 요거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 왜냐하면 일진 머티리얼즈나 SKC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정말로 많이 올라갔어요. 정말로. 평가에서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솔루스 첨단 소재는 주가가 요만큼밖에 안 올랐어요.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매출이 내년부터 여기 나오게 된다 그러면 요거 평가액이 나오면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 종목들 갈 때 이게 가장 먼저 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현재 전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솔루스 첨단 소재, 자, 어제 올랐죠. 어제 증시 많이 오서 올랐는데 오늘 증시 급락을 하고 있죠. 안 빠지고 있습니다. 최고가 58,400원인데 안 빠지고 있어요. 지금 이미 지금 소문이 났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기관이 여기 매수해서 올라갔죠. 네, 매수 올라갔습니다. 자, 매도 없어요. 아직 매도 없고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 기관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 그러면 다시 최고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상당히 저평가됐다고 이미 증권가에 소문이 났기 때문에, 자, 지금 보면 여기서 관련 기업들 SKC 이렇게 주가 이렇게 가 있어요. 근데 여기 가다가 못 갔어요. 못 갔습니다. 근데 여기 다시 부근에서 저평가액이 나와가지고 있고 본격적으로 공장 매출이 이제 하반기부터 나오고 현재 기관들 매수 들어온다 그러면 이 앞에 고점 매물만 좀 소화시켜 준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 주춤하겠죠. 주춤한 다음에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지금 평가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요거는 2차 전지 관련 사업을, 관련 종목 투자하실 때 좀 장기적으로 하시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지금 예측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쉬고 있죠. 쉬고 있습니다. 쉬고 있는데 계속 쉬는 게 아니죠. 하반기에 다시 탄력 갈 수 있으니까 그때 이게 먼저 치고 갈 것이다. 왜냐하면 다른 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갈 때 조금 주춤할 수 있겠지만 이거 못 올라갔죠. 못 올라갔으니까 못 올라가는데 이제 매출이 나와. 그러면 이게 가죠. 가는 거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지수 급락하고 있는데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조금 매집 구간으로 잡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솔루스 첨단 소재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 개인적으로 보는 게 이제 보령제약인데요.
요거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유상증자 한다고 하면서 주가 올라갔는데 갔다가 지금 그 팍팍으로 빠져버렸어요. 근데 저 공매 지금 여기서 안 빠집니다. 오늘 지수 급락하는데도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요 파동 상승 파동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해서 요 보령제약 요거는 단기 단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상증자 아직 가격은 지금 정해지지 않았어요. 요거 이제 주가 보면서 정한다고 하는데요. 자, 요 정도 오늘 요 정도로 좀 마치고요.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문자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연락드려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